그릿이 아이큐를 이긴다? 뇌과학이 말하는 끈기의 힘. 일. 똑똑한 사람보다 버티는 사람이 성공한다. 아이큐가 높으면 성공할까? 물론 똑똑하다는 건 유리한 출발선입니다. 하지만 인생은 단거리 경주가 아니라 마라톤입니다. 이 마라톤을 완주하게 해주는 건 지능이 아니라 끈기입니다. 심리학자 앤젤라 더크워스는 미국의 엘리트 군사학교 사관생도, 신입교사, 전국 학력 경시대회 참가자를 추적 조사하며 공통점을 발견했습니다. 최고 성과를 내는 사람은 높은 아이큐보다 높은 그릿 점수를 가지고 있었다. 즉 지속력, 열정, 실패를 딛고 다시 일어서는 힘이 아이큐보다 성공에 더 큰 영향을 미친다는 것입니다. 이. 끈기는 뇌의 실행회로가 만든다. 그릿의 본질은 두뇌의 자제력과 보상조절 능력에 있습니다. 일. 전두엽. 집중력, 계획, 충동조절, 자기조절을 담당. 끈기 있는 사람은 전두엽 활동이 강하게 유지됨. 실패 상황에서도 다시 해보자는 의사결정을 가능하게 함. 이. 측좌핵. 도파민이 분비되어 미래의 보상을 예측. 즉시 보상보다 장기 목표를 선택할 때 활성화됨. 삼. 편도체 더하기 해마. 감정 기억과 학습에 관여. 실패의 감정을 지나치게 확대하지 않도록 정서 안정 기능 필요. 끈기는 이처럼 뇌의 인지 감정 보상 회로가 통합적으로 작동할 때 생기는 실행 에너지입니다. 삼. 마시멜로 실험에서 배운 끈기의 뇌과학. 스탠퍼드 대학의 유명한 마시멜로 실험 기억하시나요? 네 살 아이에게 마시멜로 하나를 주고 십오 분을 기다리면 두 개를 준다고 했을 때 기다린 아이들이 성장 후 더 높은 에스에이티 점수, 건강한 사회성, 낮은 스트레스 지수, 더 나은 직업을 가졌습니다. 이들이 보인 공통점은 즉시 보상을 유의할 수 있는 실행 제어 능력, 즉 끈기의 초기 형태였던 것이죠. 이 실험은 전두엽의 발달 정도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는 대표 사례입니다. 사. 아이큐 대 그릿, 뇌과학적 비교 요약. 일. 정의의 차이. 아이큐, 문제 해결 추론, 언어 수리 능력 등 사고력 중심의 지능지수. 그릿, 장기 목표를 향한 열정과 끈기, 지속적 노력의 성향. 이. 주요 뇌 부위. 아이큐, 측두엽, 후두엽, 좌반구 중심 처리. 그릿, 전두엽, 측좌핵, 편도체와 해마. 삼. 성공 예측력. 아이큐, 단기적인 학업 성취, 문제 해결 능력 예측에 효과적. 그릿, 장기적인 목표 달성, 직업적 성공, 습관적 성취 예측에 더 강력. 사. 조절 가능성. 아이큐, 선천적 요인이 강하며 변화 여지가 비교적 적음. 그릿, 후천적 훈련과 습관 형성으로 강화 가능한데 뇌가소성에 기반함. 오. 성과 기반 사고방식. 아이큐 중심형, 빠른 판단, 즉시 성과의 반응. 그릿 중심형, 실패와 좌절을 통과하는 인내력 기반의 성장 지향 사고방식. 오. 당신의 뇌도 끈기를